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허쌤입니다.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 과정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바이엘 삼 권의 이십육 번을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비교적 간단한 곡인데요. 스케일 연습, 음계 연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처음에 오른손 가운데 도 자리에 일 번 손가락이 옵니다. 일 번으로 도, 레, 미. 자, 첫 마디 도, 레, 미. 팔 분음표 두 개가 먼저 나오고 사 분음표가 나왔습니다. 도, 레, 미. 두 번째 마디는 도보다 한 칸 위에 레를 일 번으로 칩니다. 레, 미, 파. 자, 세 번째 마디 또 한 칸 올라가서 미를 일 번으로 칩니다. 미, 파, 솔, 라, 솔. 자, 첫, 첫 마디는 도에서 시작했고, 두 번째 마디 레, 세 번째 마디 미. 이렇게 한 칸씩 올라가는 겁니다. 네 마디 다시요. 도, 레, 미, 레, 미, 파, 미, 파, 솔, 라, 솔 쉬고. 자, 네 마디 어, 시작하는 위치가 어, 도, 레, 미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연습을 잘 하셔야 됩니다. 네 마디 연결해서 아, 틀리지 않도록 연습하세요. 자, 왼손은요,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오 번으로 칩니다. 그 다음에 미와 솔을 같이, 그 다음에 도보다 한 칸 밑에 있는 시를 오 번으로 치고요. 레하고 솔 같이, 그 다음에 도, 미, 솔, 그 다음에 시, 레, 솔. 자, 도하, 도미솔 화음과 시레솔 화음, 이 두 가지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데요. 처음에 도 쳤다가 한 칸 밑에 있는 시를 치기가 처음엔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연습을 충분히 하시기 바랍니다. 도, 시, 도, 시, 도미솔, 시레 솔, 도미 솔, 시레 솔. 자, 왼손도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요. 양손으로 쳐봅니다. 처음에 도, 왼손 도 같이 칩니다. 도, 레, 미. 자, 오른손 레, 왼손 시 같이 레, 미, 파. 자, 오른손 미, 왼손 도, 미, 파, 솔, 라. 자, 오른손 시, 왼손, 어, 오른손 솔, 왼손 시. 처음에 천천히 이렇게 한마디씩 하세요. 도, 레, 미. 자, 오른손 레, 왼손 시. 그 다음에 도미 솔. 그 다음에 시레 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연결해서 쳐봅니다. 박자에 맞춰서. 자, 네 마디 연습이 잘 되신 분들은 그 다음 다섯 번째 마디 하겠습니다. 이 번 손가락으로 솔을 칩니다. 가운데 도에서 도, 레, 미, 파, 솔 자리를 찾으시고 이 번으로 솔, 그 다음에 오 번으로 도, 시, 라, 솔, 파, 파 위로 삼 번으로 갑니다. 파 위로 삼 번 손가락이 미를 칩니다. 미, 레, 도, 파, 미, 레, 도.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음계 연습, 음계 연습이 응용해서 나왔습니다. 다시요. 이 번으로 솔, 도, 시, 라, 솔. 파 다음에 엄지손가락 위로 삼 번이 올, 내려가서 미, 레, 도, 파, 미, 레, 도. 자, 연결해서 쳐보면요. 자, 오른손 연습 충분히 틀리지 않도록 연습하시고요. 왼손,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 오 번으로 도, 레, 미, 파, 솔까지 친 다음에 엄지손가락 위로 삼 번 손가락이 라를 칩니다. 자, 다시요. 처음에 쉼표 반박자 쉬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그 다음에 쉼표 한 박자 쉬고 시하고 솔, 그 다음에 도하고 솔. 자, 연결해 볼까요? 처음에 반박자, 반박자 쉰 다음에 도, 레, 미, 파, 솔, 라, 시 쉬고 자, 양손으로 쳐봅니다. 오른손 솔 이 번으로 치고요. 그 다음에 같이 도 칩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이 번, 도, 파, 왼손 시솔, 미, 레, 왼손 도솔. 자, 다시 한번요. 처음에 솔 치고 나서 도 같이, 그 다음에 똑같이 손가락 번호를 생각하면 쉽습니다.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자, 오른손만, 왼손 시솔, 왼손 도솔. <clears throat> 어려우신 분들은 두 마디 정지 버튼 눌러놓으시고 두 마디 단위로 연습하시고요. 잘 되면 네 마디 이어서 연습하세요. 연결해 봅니다. 자, 네 마디씩 네 마디씩 잘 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천천히 연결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연결이 잘 되면 좀 속도를 약간 빠르게 쳐봅니다. 자, 소리를 또박또박 잘 나오게 박자를 맞춰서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삼, 바이엘 삼 권의 이십육 번을 공부해 봤는데요. 이십육 번에 대한 연습곡 동요를 게시해 놓으니까 그것도 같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